총 앨범 판매량 일천만 장 목전, 팬들, 기록 세우는데 재미들린 듯, 이엑스오가 돌아왔다. 서울는 연합뉴스, 류효림 기자는 그룹 엑소, 이엑스오, 위 찬열, 왼쪽부터, 디오, 카이, 수호, 텐, 시우민, 백현, 세훈이 일 일 서울 강남구 삼성동 코엑스 아티움에서 열린 정규 오집 앨범, Don't Mess Up My Tempo 음악 감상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 ryousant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오토바이 운전면허는 없지만 엑소 멤버들은 가죽 재킷을 입고서 라이더, 라이더처럼 남성미를 뽐냈다. 일 년여 만에 정규 앨범인 다섯집 Don't Mess Up My Tempo, Don't Mess Up My Tempo 재킷과 티저에서 다 타이틀곡 템포, 템포는 그녀와의 템포를 방해하지 말라는 가사의 남자다운 이미지를 강조한 힙합 댄스곡. 수호는 오토바이를 타고 질주하는 느낌의 쉴 틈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이라고, 백현 은 남자답게 보이려고 허공에 주먹질하는 퍼포먼스가 있어 인상적일 것이라고 소개했다. 남성미를 장착한 엑소가 다섯집 발매 하루 전인 일 일 오후 세 시 서울 강남구 에스엠 타운 코엑스 아티움에서 음악 감상회를 열고 신곡을 공개했다. 이번 활동에는 여덟 명이 참여하며 중국인 멤버 레이는 템포 위 중국어 버전 녹음과 뮤직비디오에만 참여했다. 수호는 라이더 콘셉트를 위해 메이크업을 어둡게 하고 진흙 분장을 했다. 며 한 명도 오토바이 타는 친구가 없는데 폼 잡으며 찍는 게 재미있었다. 이제 나이도 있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섹시하게 느껴주시는 것 같다. 고 웃었다. 라이더 콘셉트가 가장 잘 어울리는 멤버로는 첸은 세훈을, 세훈은 찬열을 꼽았다. 오집 앨범 소개하는 엑소, 서울는 연합뉴스, 류효림 기자는 그룹 엑소의 찬열, 왼쪽부터, 디오, 카이, 수호, 첸, 시우민, 백현, 세훈이 일 일 서울 강남구 삼성동 코엑스 아티움에서 열린 정규 오집 앨범, Don't Mess Up My Tempo 음악 감상회에서 앨범을 소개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 ryousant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그러나 타이틀곡을 제외하고 모든 수록곡 은 미지의 세계에서 온 멤버들에게 초능력이 있다. 는 엑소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 불, 찬열, 과, 물, 수호, 바람, 세훈, 번개, 첸을 다루고 공간이 동, 카이를 하는 멤버별 초능력을 모티브로 각각의 곡이 완성됐다.
일례로 상대의 거짓말로 의심이 불길처럼 커지는 마음을 표현한 사인, 사인, 은 찬열의 초능력인 불을 바탕으로 했다. 사랑의 상처를 번개처럼 한순간에 되돌려주겠다는 데미지, 데미지는 첸의 초능력인 번개가 가사의 콘셉트다. 수호는 초능력이 있다는 사실은 부끄럽지 않다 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첸은 이런 시도에 대해 다섯 집까지 스토리텔링이 있고 음악에 담긴 메시지와 뮤직비디오 의미를 추측하는 재미를 선사했다. 며 요즘은 많은 그룹이 스토리텔링을 넣어 앨범을 제작하는데 각자의 개성을 표현하는 방법이라 생각한다. 고 설명했다. 찬열은 그래비티, 그라비티, 위 작사, 가끔, 위 작사 작곡 등 멤버 중 유일하게 곡 작업에 참여했다. 그는 합격을 받기까지 까다로웠지만 가끔 은 한방에 통과했다. 며 높은 퀄리티를 위해 작사가의 입장으로 가사에 임했다. 고 말했다. 웃음 많은 엑소, 서울 는 연합뉴스, 류효림 기자 는 그룹 엑소의 찬열, 왼쪽부터, 디오, 카이, 수호가 일 일 서울 강남구 삼성 동코엑스 아티움에서 열린 정규 오 집 앨범, Don't Mess Up My Tempo 음악 감상회에서 환하게 웃고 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 ryousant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다섯 집은 선주문량 백십만 장을 돌파해 엑소는 오 장 연속 밀리언셀러 등극을 예고했다. 또 지금껏 정규 앨범 사 장, 미니 앨범 이 장, 겨울 스페셜 앨범 사 장 등을 발표해 누적 판매량 약 팔백구십만 장을 기록, 이번 선주물량까지 합하면 천 장 달성을 목전에 뒀다. 수호는 팬들이 우리 앨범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 며 그 덕에 계속해서 최선을 다해 음악하고 무대를 준비하는 것 같다 고 말했다. 백현도 꾸준한 새 기록에 대해 엑소엘 팬클럽 여러분이 기록을 세우는 것에 재미가 들리신 것 같다 고 웃으며 우리도 노력하지만 우리만 한다고 해서 기록이 세워지는 건 아니어서다. 팬들이 대단하다고 느낀다 고 강조했다. 컴백에 앞서 엑소는 한동안 개별 활동을 펼쳤다. 그중 디오는 최근 종영한 티브이엔 드라마 백일의 낭군님에 출연해 호평받았다.
디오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좋은 결과가 나와 감사드린다. 며 연기를 병행해 힘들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최선을 다하는 데 결과가 좋아 행복하다. 고 말했다. 포스트 김수현, 이란 취재진의 말에는 손사래를 쳤다. 이 드라마 애청자라는 시우민은 디오는 내가 유일하게 인정하는 톱오에 든다. 라고 연기력을 칭찬했고 백현은 연기도 잘했지만 보는 내내 한복 입은 모습이 귀여웠다. 고 웃었다. 로꼬 등 여러 가수와 협업곡을 잇따라 히트시키며 콜라보 남신으로 불린 백현은 함께 한 가수들이 굉장히 파급력 있는 분들이어서 그 덕에 수식어가 붙였다. 고 말했다. 엑소는 십일월 이일 오후 여섯 시 다섯 집을 공개한 뒤 여덟 시부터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컴백 쇼케이스를 연다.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 십칠 시 십팔 분 송고.